희원티비.
희원티비 주인공씨 와보세요.
나한테 팥 있다.
예전에 여기가 귀신 나왔던 곳입니다. 어, 어, 저기 보세요. 어? 저기 여기 보이지 않아요?
오, 내 팥 있어.
팥 어디서? 뿌려, 빨리 지금 뿌려.
도망가.
지금 뿌려.
내 집에 소금 있, 있어. 이따가 엄마한테 소금 보내달라고 할 거야.
잠깐만. 너 깜깜한 밤에 이런 산에 혼자 올 수 있어? 어, X. 십자가를 보여줘, 십자가! 귀신들 저기도 있네. 저기 산에. 오늘 엑소시스트 하러 왔습니다. 사라봉에. 그렇게 귀신들이 많다고 하네요.
신엑소시스트.
신, 제라, 최,
최연소 무당.
최연소 입니다.
아, 이, 이분은 새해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날에 나왔던 분입니다.
아, 소개하시는 거예요? 희원티비 출연자. <laughs> 새해 첫날에 나왔던 분.
게스트예요, 게스트.
저는 이분보다 더 많이 출연했어요.
게스트. 흉가 체험.
영등 할망 있대.
할망. 흉가 체험 갈까요? 그러면 여기를 저기요, 엑소시스트. 여기 흉가 갈 수 있습니까? 여기도 보여요, 귀신.
왜 소리를 내서 귀신 내쫓으려고?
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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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쳐. 뿌려, 팥. 뿌린 척해. 그냥 없어도 뿌려.
가서 뿌려. 그거 팥이야?
팥이야? 붉은 색깔을 무서워하잖아, 귀신들은.
오. 악귀야 물러가라.
어? 붉은 색깔을 무서워한다고, 귀신들은.
악귀야 물러가라.
붉은 색깔. 붉은 색깔이 무서워하니까 이런 붉은 색깔 뿌리면 돼.
악귀야 물러가라.
어.
강아지다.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어?
아유, 네 입어 안 되겠다.
아니, 안 추워, 이거. 세 겹 입었으니까 네 겹 입으면 춥다.
오늘 뭐 하러 오신 거예요?
등산이요.
악귀 물리치러 오신 건가요?
사라봉,
아니요.
등산하러 오신 건가요?
사라봉 정상에 있는 분이 지금.
등산.
등산이 목적이었나요?
등산. 그리고 오늘 사리곰탕 먹방도 같이 찍을 거예요, 오늘.
사리곰탕 오늘 먹었잖아요, 낮에.
또 먹을 건데요, 야식으로.
오, 잘 뛰네.
저는 잘 먹어요.
보람이 이모 만났죠? 옛날에.
응. 어, 작년에.
카리타스에서 왔을 때. 작년에.
진짜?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갑자기 보람이 이모를 만났을 때
어,
왜 어떻게 만났어?
기분.
그래가지고 유- 유치원 지나치기를 그냥 선생님 내쫓고 그냥 같이 있고 싶었어요.
보람. 응. 응.
아, 그럼 언니가 왜 있었어?
아, 보람이 이모랑 같이 있고 싶었구나. 보람이 이모, 보람이는 운동 왔고, 야이는 현장에서 왔고, 같이 우연히 만난 거지.
아, 대박.
희원이가 이모 이렇게 했지.
어.
어, 어 희원아 이렇게 했고 보람이가 이모 여기 왜 왔어? <laughs> 이렇게. 어, 희원아. 보람이 완전 놀래가지고 얼마나 반가웠을까?
엄청 놀랐겠다. 완복 입고.
얼마나 반가웠을까? 아, 거기도 있어요?
거기도
나 무당님
거기 뭐 있어요? 잠깐만요.
틈틈이
안 무서우게.
여기 뭐 있어요 거기?
뭐가 있었어요?
아, 그냥 기운이 느꼈어. 악령의 기운.
아, 기운이 느껴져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일상생활 중에서도
영, 여, 염하시네요. 그건 뭐예요, 근데? 그 손은? 손가락은?
미니 십자가예요?
십자가, 십자가.
아,
음.
교, 교회를 다녀야겠어요? 저는 이미 용하지만 교, 교회를 다녀야 이름이 지어지겠죠?
용하지만? 너 천주교잖아. 너 까리타스 천주교 다니잖아. 수녀님한테 뭐라고 말할래, 너?
아, 맞다. 아, 맞다. 나 유치원이 교회지?
천주교잖아. 어떡할래, 그럼?
어?
어떡하지, 그럼? 여기서 결정할까? 어떻게 할래?
천주교 할래? 교회 할래?
왜 할래? 근데 할머니 절에 계세요.
용한, 용한 무당.
크리스트교.
근데 할머니는 절에 계셔.
어?
근데 할머니는 절에 계세요.
할머니는 불교.
어떻게? 이렇게 했잖아. 어, 절했잖아. 할머니는 절.
진희원은 천주교.
어떻게 하지?
아, 고민이네.
고민이네.
일곱 살, 여덟 살 최대의 고민.
이모가 안아주게 하는 꿀팁. 이모가 안아주게 하는 꿀팁.
많아서 숨을걸? 그 구멍으로 들어간? 저 구멍으로 들어갔대.
어디 구멍?
저 사수 구멍. 족제비인가?
어.
저거는 올레길. 여기로 걸어가세요. 이렇게 표시해 놓을 거야?
아래로 걸어가야 돼? 저쪽으로. 아니다, 아니야.
하지 마. 꼭 잡아.
아니.
꼭 잡아. 꼭 잡아. 근데 나만 잡아.
응.
응?
아니.
아니, 팔 이렇게 해.
아니.
발을 이 밑으로.
엄마.
밑으로. 왜?
아니, 이모.
응?